이번엔 러쉬 올 더 베스트 기프트 세트 상품을 소개해볼까 합니다. 여러분 선물 고민될 때 있죠? 고르다 보면 머리 아프고 결국 아무거나 사게 되잖아요. 근데 이거? 그냥 보자마자 과 이거다 싶은 느낌 들 거예요. 러쉬 기프트 박스, 보자마자 감탄 나옵니다. 포장부터 고급지고 리본까지 묶여 있어서 그냥 바로 선물 가능. 구성도 알차요. 보디로션, 샤워젤, 스크럽, 비누까지. 무려 네 가지나 들어있는데요. 전부 러쉬의 인기템이에요. 향도 너무 좋아요. 리뷰 보면 팔에 코 박고 킁킁댄다는 말 나올 정도? 진짜예요. 특히 럽럽럽 샤워 스크럽은 각질 쫙 정리해주고 더올리브브랜치 샤워 젤은 은은하게 퍼지는 향이 완전 힐링이에요. 심지어 허니아이워시드더키즈 비누는 이름만 들어도 귀엽죠? 꿀향기 솔솔 완전 부드러워요. 선물용으로 딱 좋은데 나를 위한 선물로도 최고예요. 하루 마무리할 때 이 세트 하나면 호텔급 스파 부럽지 않아요. 가격은 칠만 원 초반대. 솔직히 러쉬가 이 가격에 네 개 들어있는 건 혜자 구성 아닙니까? 리뷰 보니까 대부분이 재구매 의사 있다고 하고 향 만족도도 거의 팔십 퍼센트 넘어요. 게다가 쿠팡 로켓 배송이라 내일 바로 받아볼 수 있어요. 와우 회원은 무료 배송, 무료 반품까지. 여러분, 진짜 센스 있는 선물 찾고 있다면 이거 놓치지 마세요.